유니크하게 대체 불가능한 존재로 봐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. 이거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. 좋은 관계, 그 사람의 행복과 불행이 나의 행복과 불행과 직결되는, 어, 그 사람을 위해서라면 내가 뭔가 희생할 수도 있는 이런 게 전 좋은 관계라고 생각하는데, 아, 이런 관계가 삶에서 엄청 중요하고 삶의 질을 엄청 좌우하는구나. 그 관계라는 게 엄청 희소한 자원이구나. 그 관계적인 불평등도 엄청 심하구나. 교육의 불평등, 기회의 불평등, 뭐 경제의 불평등, 빈부격차 이런 얘기 많이 하지만 전 그 모든 근간 아래에는 좋은 관계의 불평등이 있는 것 같거든요. 누군가는 부모님을 잘 만나서 뭐 원만한 사회생활, 뭐 친구 관계 해가지고 정말 소중한 관계를 끈끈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 뭐 어떤 이유여서든 부모님으로부터 사랑도 크게 받지 못하고 그런 상처 때문에 좋은 친구 관계도 맺지 못하고 유니크하게 대체 불가능한 존재로 봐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. 이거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. 강제로 친구를 만나면 그게 친구가 아니잖아요. 그 문제를 인공지능이 풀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어, 이루다 그 사건을 겪으면서 되게 어, 많이 했죠.